하시는 분들한테 아는 척 하시면 안 돼요. 그냥 구경만 하셔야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됩니다.
자, 저 작가님께 집중 좀 해주세요.
자, 이제 보십니다. 여러분, 저는 왜 이 자리에 나왔는가? 저는 케이비에스 기자였습니다. 그리고 엠비씨 기자였던 저의 아주 절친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여러분 이천사 년이었습니다. 이천사 년만 하더라도 지금 같진 않았습니다. 그 친구와 저는 평생을 가는 친구였는데 제가 노무현을 도저히 이대로 있을 수는 없다. 그래서 한나라당에 입당했습니다. 그러나 저의 절친이었던 그 친구가 저에게 절교를 선언했습니다. 왜? 저는 그 친구가 전라도 출신이라는 것도 알았고 엠비씨에서 엄청나게 야심있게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어하는 것도 알았습니다. 그렇지만은 그거는 그 친구의 상황이고 우리의 우정에 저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제게 말했습니다. 너하고 더 이상 친하게 지내면 난 엠비씨에서 끝이다. 그러면서 절교를 선언했는데 제 인생의 가장 쓰라린 기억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변희재 씨 아시죠?
네. 인간, 인간.
변희재 씨하고 저하고도 옛날에 참 자주 만났습니다. 어느 날 변희재 씨한테 왜 당신은 결혼을 안 하냐 이렇게 얘기했더니 자기는 엠비씨의 작가였던 친구를 사귀었는데 네가 변희재하고 사귀면은 일자리 없어진다. 이래서 그 여자친구로부터도 차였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엠비씨는 그 옛날에 엠비씨보다도 더합니다. 그 옛날에 엠비씨는 지연과 학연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마이크 안 돼요. 그렇지만 마이크 안 돼요.
마이크 안 됩니다.
아유, 집회 신고를 내가 했으니까 됩니다.
그래도 그래도 마이크 안 돼요.
아, 안 돼요. 마이크 되면 안 돼요. 그런데 지금의 엠비씨는 지연뿐 아닙니다. 학연뿐 아닙니다. 혈연으로도 똘똘 뭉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엠비씨가 노리는 건 뭐겠습니까? 어. 여러분, 광우병 투쟁 때 보셨죠? 그 사람들은 이명박 정권을 쓰러뜨리기 위해서 미국산 소고기를 말도 안 되게 그야말로 푸줏간에 엠비씨 정육점에 걸어놓은 겁니다.
맞습니다.
지금 좌파들 미국산 소고기 햄버거집 합니다. 청산가리를 먹겠다고 미국산 소고기 대신 말했던 김민선이는 청산규리로 이름 바꿔서 문재인 정권 내내 돈 잘 벌고 호익, 호식하면서 주진우니 나꼼수니 다 어울렸습니다.
맞습니다.
돈 많이 벌었습니다. 광우병 사태, 이거는 좌파들에게 무엇이었습니까, 여러분? 이명박 정권 퇴진, 보수 정권 죽이기였던 겁니다.
맞습니다.
그때 이명박 대통령은 아침 이슬을 부르면서 산에 올라갔다고 나약한 보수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습게 보였던 겁니다.
맞습니다.
가짠게 보였던 겁니다.
맞습니다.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네.
더 이상 우스운 보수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우습게 보이고 몰, 몰수당하고 치욕을 당하는 굴욕의 보수가 아닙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목숨 걸고 정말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겁니다.
맞습니다.
윤석열을 만든 겁니다. 오 년 만에 정권적 교체 누가 할 수 있었습니까?
윤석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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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윤석열이 했습니다.
맞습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했습니다. 문재인, 저는 문재인을 떠받드는 사람들을 보면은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얼마나 못났으면은 십 년은 가는 정권을 오 년 만에 갖다 바쳤겠습니까?
맞습니다.
최고의 모순가 누굽니까? 문재인입니다.
맞습니다. 소대가리입니다. 소대가리.
최고의 무능이 누굽니까? 문재인.
문재인.
저는 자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유능합니다.
맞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전과 사범 정도는 우습게 알 정도로 그 많은 살인범, 강간범, 강도범, 나쁜 놈들을 이십육 년 동안 잡아봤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이제 윤석열의 시대입니다. 자, 사 개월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많은 일이 있었습니까? 탈원전의 그 어리석음을 하나하나 갈라서 그야말로 우리에게 뱃속을 환하게 뜨겁고 정말 펄펄 끓는 문재인의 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가 사법 성남에프씨의 네이버 두산에다가 정말 오십억씩 받아 처먹으면서 그들의 땅을 일조 원으로 만들어준 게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그 이재명을 윤석열이 처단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 이재명을 윤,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네. 그 이재명을 윤석열 앞에서 무릎 꿇게 할 수 있는 것은 누굽니까? 저 여러분 한 분 한 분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엠비씨는 뭡니까? 광우병 사태의 재미를 보고 나서 이제 윤석열 대통령을 끌어내리기로 한 겁니다. 윤석열 탄핵이란 말을 윤석열 당선부터 외친 게 누굽니까? 좌파 언론 엠비씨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처단합시다.
처단하자! 처단하자!
반드시 심판합시다.
심판하자! 심판하자!
죽여놓읍시다.
죽여놓자! 죽여놓자!
왜?
엠비씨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해체하라!
엠비씨는 언론이 아닙니다, 여러분.
해체하라!
맞습니다. 언론 아닙니다.
맞습니다!
민주당 이중대입니다.
맞습니다!
좌파 홍위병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엠비씨 옆에 있었던 케이비에스 기자를 한 것조차도 부끄럽습니다.
맞습니다!
싸웁시다. 윤석열 대통령 가슴에 흐르는 피눈물 우리가 동동 쳐매어주고 피눈물과 눈물과 분노를 다 같이 닦아줍시다. 우리가 가는 길은 험할 것입니다. 윤석열은 가시밭길을 걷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는 돌멩이와 화살과 온갖 욕설이 들릴 겁니다. 그러나 저 전여옥은 이십 년, 삼십 년 그 욕설을 받아냈습니다.
전여옥! 국민 욕받이가 되고 엠비씨 욕받이가 돼서 저들이 그렇게 증오하는 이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키고 윤석열을 최고의 대통령으로 만들겠습니다.
만듭시다!